안녕하세요. 정책 이슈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찬마루 현기자입니다. 오늘은 정년 연장 이야기인데 이번엔 조금 다르게 보겠습니다. 청년들이 반대한다라는 한 줄로 끝낼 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청년유니온이 국회에서 강도 높은 성명을 냈고 핵심은 딱 하나였습니다. 정년 연장을 졸속으로 밀어붙이면 결국 아버지도 불안해지고 아들, 딸도 불안해진다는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청년들이 왜 브레이크를 걸었는지 진짜 이유를 구조로 설명해드리고 이게 단순한 세대 싸움이 아니라 임금, 고용, 정부 역할이 엉켜있는 문제라는 걸 분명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제가 잡는 논조는 명확합니다. 정년 연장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정치권이 속도전으로 밀고 청년을 들러리로 세우는 방식은 위험합니다. 이건 결국 갈등만 키우고 결과적으로는 아무도 구하지 못합니다. 자, 사건의 시작부터 보겠습니다. 민주당이 정년 연장 논의를 추진하면서 청년 티에프라는 이름으로 청년 목소리를 반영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청년 유니온이 공개적으로 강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들러리 세우지 마라. 사회적 대타협을 다시 짜야 한다. 이 말이 왜 중요하냐? 청년들은 정년 연장 반대를 외친 게 아닙니다. 조건 없는 속도전을 문제 삼은 겁니다. 청년들이 화가 난 첫 번째 이유는 책임 떠넘기기 구조입니다. 정년 연장을 빨리 통과시키고 나중에 청년 고용이 흔들리면 청년 티에프랑 상의했다로 면피하겠다는 의심이 깔려 있습니다. 청년들 입장에선 이게 굉장히 불쾌합니다. 수십 년간 풀리지 않았던 노동시장 난제를 이제 막 꾸린 청년 티에프에게 며칠 안에 대책 내놔라라고 요구하는 그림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정책 실패의 방패막이를 청년에게 씌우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현실 인식입니다. 청년유니온 성명에서 핵심 표현이 소득 공백 해소와 고용기회 공유였습니다. 말이 어렵죠. 제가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정년을 늘리는 건 찬성하는데 지금처럼 연공서열 임금을 그대로 둔 채 정년만 늘리면 기업이 인건비 폭탄을 맞는다. 그러면 기업은 신규 채용부터 줄인다. 결국 청년이 먼저 맞는다. 이게 청년들이 말하는 고용기회 공유의 핵심입니다. 선배가 더 오래 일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려면 기업이 버틸 수 있어야 하고, 기업이 버티려면 임금 구조가 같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중장년 시청자분들이 바로 반발하실 겁니다. 그러면 결국 아버지 월급 깎아야 아들 뽑는 거냐? 우리만 희생하라는 거냐? 맞습니다. 이 질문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청년 유니온은 그 반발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이 꺼낸 단어가 소득 공백 해소입니다. 정년 연장은 사실 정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 올라가면서 육십 세에 퇴직하면 연금을 받을 때까지 소득이 비는 구간이 생깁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소득 크레바스입니다. 그래서 정년을 늘리자는 논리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임금 구조를 조정하면 그 소득 공백이 또 다른 방식으로 생기거나 더 커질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정부 역할이 등장합니다. 청년 유니온의 메시지를 구조로 풀면 이겁니다. 시니어는 임금 유연성을 어느 정도 받아들여 기업 부담을 덜어준다. 기업은 그 여력으로 청년 신규 채용을 멈추지 않는다. 정부는 시니어의 줄어든 소득을 정책으로 메워서 소득 공백이 빈곤으로 직결되지 않게 한다. 이 삼각 구조가 갖춰져야 사회적 대타협이라는 겁니다. 이걸 한 문장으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아버지도 살고 아들, 딸도 살게 하려면 정년만 늘리지 말고 임금, 채용, 정부 보완을 한 묶음으로 설계하라. 그런데 지금 정치권은 어떤 그림이냐? 속도전은 내는데 임금체계 개편은 노사 충돌 때문에 건드리기 싫고 청년 대책은 청년 티에프에 던져놓고 정부의 소득 보완은 재정 부담 때문에 뒷전으로 밀리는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하면 결과는 뻔합니다. 정년 연장은 갈등 속에서 늦어지고 늦어지는 동안은 당장 퇴직을 앞둔 중장년이 가장 큰 불안을 떠안게 됩니다. 그러니 청년 유니온 성명을 청년들이 반대해서 못한다로 단순 요약하면 그건 현실을 왜곡하는 겁니다. 청년들은 오히려 제대로 설계해서 하자라고 요구한 겁니다. 여기서 제가 비판적으로 지적하겠습니다. 정치권이 진짜로 책임질 생각이 있다면 청년과 중장년을 서로 싸움 붙이는 프레임부터 버려야 합니다. 정년 연장은 세대 전쟁이 아니라 제도 설계입니다. 임금체계 개편을 말하지 않고 정년만 올리겠다는 건 결국 청년 채용을 줄이는 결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임금만 깎고 정부 보완이 없으면 중장년의 소득 공백과 빈곤 위험이 커집니다. 둘 다 피하려면 세 가지를 한 번에 테이블에 올려야 합니다. 임금, 채용, 정부 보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청년유니온 성명은 정년 연장 반대가 아니라 졸속 정년 연장 반대였습니다.
청년들이 브레이크를 건 이유는 단순히 우리 취업 어렵다가 아니라 정년을 늘리되 임금 구조와 채용, 정부의 소득 보완까지 묶어서 사회적 대타협으로 설계하라는 요구였습니다. 이걸 무시하고 속도만 내면 아버지도 불안해지고 아들, 딸도 불안해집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결국 정치가 져야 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정년 연장 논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 재고용, 임금 피크, 직무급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중장년 입장에서 손해와 이득이 어디서 갈리는지 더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찬마루 현기자였습니다.